예, 예.
물 드리겠습니다.
물건배.
물.
물이 최고입니다.
예, 저는 저 우리 신진성 체육회장님께서 건배 제를 먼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.
<laughs> 내가 먼저 물 먹일 수는 없어.
물배, 물배.
먼저 가신 분들도 그렇고 오늘 체육 행사도 많고 행사들이 많이 있어요. 또 저는 금방 국장님하고 열한 시에 또 태권도 대회 대회식이 있어서 잠깐 앉았다 일어나겠습니다만, 아까 인사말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우리 홍 회장 취임하고 이렇게 참 성대하게 성황리에 대회가 개막하는 걸 처음 봤습니다. 아, 그래서 우리 옆에 강경돈 회장님이랑 저 전집행부도 잘해왔지만 어, 그 잘해왔기 때문에 우리 홍 회장님이 더 자극받아서 더 잘 이끌어가지 않을까. 그리고 우리 뭐 고문님들이랑 많은 분들 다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우리 홍 회장하고 저하고는 개인적으로 친구입니다.
어.
동네 초등학교, 중학교
음.
저 친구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볼링에 신경 안 쓸 수가 없습니다. 뭐 제가 그 뭐 볼링장 만들어 달라는데 저는 그런 능력은 없고 <laughs> 그런 능력은 사업하는 분들이 가져야 되고 또 우리 도에서 해야 되고, 그런데 사실 아, 체육은 성적은 투자하고 비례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다 제주 살림살이가 어렵다 보니까 넉넉하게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만, 국장님 앞에서 내가 이런 얘기하기 좀 그런데 음, 하여튼 열심히들 해주시니까 보람도 있고 어, 조금 더 성장하고 더 나아질 거라고 봐집니다. 무리지만 완샷 하실 분 완샷 건배하겠습니다. 어, 볼링의 우리 홍명규 회장님과 볼링의 더 발전을 위하여!
예.
감사합니다.